우리가 하루하루 숨을 쉴 수 있는 것은 나무와 숲이 내뿜는 산소 덕분이죠. 거대한 산소 공장 숲. 지금 그곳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cpbc 라디오 기후특집 낭독, 공동의 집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매달 기후위기 관련 좋은 책 한 권을 선택해 읽고 있습니다. 경희대학교 지리학과 공우석 교수님의 저서 숲이 사라질 때 낭독이 오늘도 이어집니다. 네, 교수님. 네, 언젠가 이 숲 치유라는 말을 좀 듣게 됩니다. 독일에서는 이 숲 치유를 할 때 의료보험 혜택을 준다면서요?
그렇죠. 지난번에 제가 이제 2차 대전 이전에 숲을 푸르게 만든 가장 성공적인 조림 국가로 독일이 있었다고 했는데, 그런 전통이 있어서인지 우리는 지금 병원에 가면은 의료보험을 이렇게 혜택을 받지만은 실은 내가 시골에 가서 요양을 하고 싶다, 그러면서 의료보험을 받을 수 없을까 하는 것들은 현실적으로 지금 제도화되어 있지를 않거든요.
네.
근데 독일을 비롯한 일본 등 일부 선진국들은 숲에 가가지고 사람들이 산림 속에서 치유하고 하는 것들을 국가가 의료보험의 형태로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우리도 조만간 이런 시스템이 우리 사회에도 도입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 숲의 치유의 능력을 더 확실하게 생각하고 있는 국가들이겠군요.
그렇죠. 그런 선진국들이 이미 그런 제도를 실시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이제 그런 데까지 어떤 의료보험의 영역을 확장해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네, 교수님 오늘 읽어볼 부분에 무분별한 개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전에 말씀해 주신 부분 중에 커피를 먹는 것도 이런 개발에 일조하는 것이다. 무분별한 개발에 일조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해주신 적이 있거든요.
네.
이게 좀 궁금합니다.
커피는 기본적으로 적도 주변에 열대하고 아열대에서 재배되는 작물입니다. 근데 그 작물이 재배되기 이전에는 거기에 울창한 열대 우림이 있었던 곳이거든요. 근데 열대 우림을 베어내고 밀어내고 커피를 심게 되면은 이제 여러 가지 변화가 나타나는데, 우선은 생물의 다양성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태양의 열기를 흡수하고 비를 머금었다가 내보내주는 기능을 하지를 못하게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지구의 허파로서 기능을 이제 열대우림이 더 이상 하지 못하게 되니까 지구의 기후 시스템에 문제가 생기고 이제 지구 온난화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부추기게 되고, 또 하나 문제는 열대 지방에서 우리나라, 그게 뭐 브라질이 됐던 동남아가 됐던 아프리카, 에티오피아가 됐던 거기에서 우리나라까지 커피 콩을 싣고 오는데 엄청나게 많은 탄소가 소비가 됩니다. 그거 역시도 이제 푸드 마일리지를 늘려서 이제 탄소를 이제 증가시키기 때문에 결국은 그러한 것들도 전체적으로 지구 기후에 부담을 주고 생태계에 교란이나 파괴를 가져오는 원인이 되어서 커피가 그러한 부작용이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와 관련한 부분 오늘 낭독해 볼 텐데요. 오늘 내용은 어떤 부분일까요?
오늘은 우리가 주변에 있는 숲에 대해서는 관심이 많지만 실은 우리가 살아나가는 지구를 지탱하는 데 가장 큰 힘이 되는 멀리 눈에 보이지 않는 열대우림의 어떤 일들을 지금 겪고 있는지 그러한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숲이 사라질 때 3장 중 줄어드는 열대우림이 경고한다. 공우석 교수님의 낭독으로 듣겠습니다.
열대우림은 육지의 약 3분의 1을 차지하지만 지구 전체 광합성의 3분의 2를 담당하며 육상 생태계 탄소의 80%와 토양 속 탄소의 40%를 저장합니다. 세계 자연기금에 따르면 8,000년 전에는 육지의 절반이 숲으로 덮여 있었으나 지금은 30%로 줄어들었습니다. 2020년 한 해 동안 4만 2천 평방킬로미터에 해당하는 숲이 사라졌습니다. 이는 우리나라 국토의 절반에 해당합니다. 숲이 파괴되는 원인으로 무분별한 벌채와 산불을 꼽습니다. 열대우림이 사라지면서 지구의 시스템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고 열과 물의 순환에 교란이 생겨 폭염, 폭우, 태풍, 가뭄 등 이상 기상이 계속됩니다. 열대우림을 태우고 커피, 코코아, 열대과일, 야자나무를 비롯해 돈벌이가 되는 작물을 기르는 단일 경작 재배지가 넓어지면서 생물 다양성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부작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열대우림은 지구 생명체의 절반 이상의 보금자리를 제공하고 탄소를 많이 흡수해 지구 온난화 속도를 늦춥니다. 그러나 농사, 에너지 사용, 국제무역, 콩과 팜유 재배, 가축과 광산산업 등 인간의 활동이 지난 반세기 동안 열대우림을 위협했습니다. 열대우림이 사라지면 세계가 코로나19와 같은 새로운 전염병에 노출될 위험도 있습니다. 산림이 훼손되면 서식지를 잃은 동물들이 인간과 접촉할 기회가 늘어나 동물이 가진 바이러스와 병원균을 사람에게 옮길 수 있으니까요.
지구의 허파로 알려진 브라질 아마존 지역에서 열대우림이 사라지면서 지난 10년간 흡수된 이산화탄소보다 20%가 많은 이산화탄소가 대기 중으로 배출되었습니다. 브라질 아마존이 탄소의 흡수원이 아닌 순배출원으로 바뀐다는 것은 전 세계적인 기후위기를 대처하기가 그만큼 어려워진다는 뜻입니다. 열대우림의 파괴가 나와 관련이 없으리라 생각할 수 있지만 지구촌은 보이지 않는 그물망으로 촘촘히 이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소비하는 햄버거, 삼겹살, 치킨뿐만 아니라 열대 과일과 커피, 초콜릿까지 열대우림을 베고 생산된 값싼 상품입니다. 고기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풀이나 사료가 있어야겠지요. 생산 단가가 낮은 목초나 사료작물은 생산성이 높고 인건비가 싼 곳에서 생산되는데 그 중심지는 열대와 아열대의 개발도상국입니다. 브라질 정부의 개발 정책도 아마존의 파괴를 부추겼습니다. 열대우림의 생물 다양성과 기후 위기를 염려한다면 고기 소비를 줄이고 곡물과 채소를 먹는 횟수를 늘려보세요. 고기와 곡물 소비를 줄이고 음식물 쓰레기를 남기지 않으면 돈이 없어 식량을 수입하지 못하는 가난한 나라의 사람들이 굶어 죽는 것을 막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열대의 과일보다 주변에서 생산된 농작물을 소비하면 열대우림도 보호해 기후변화와 생물의 멸종을 막을 수 있습니다. 커피 대신 우리 농산물로 만든 차를 마시는 것도 새롭고 진지한 도전입니다.
우리의 지구를 위한 기도. 전능하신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온 세계에 계시며 가장 작은 피조물 안에 계시나이다. 하느님께서 존재하는 모든 것을 온유로 감싸 안으시며 저희에게 사랑의 힘을 부어주시어 저희가 생명과 아름다움을 보살피게 하소서. 또한 저희가 평화로 넘쳐 한 형제자매로 살아가며 그 누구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게 하소서. 오 가난한 이들의 하느님, 저희를 도와주시어 저희가 하느님 보시기에 참으로 소중한 이들, 이 지구에 버림받고 잊힌 이들을 구하게 하소서. 저희 삶을 치유해 주시어 저희가 이 세상을 훼손하지 않고 보호하게 하시며 오염과 파괴가 아닌 아름다움의 씨앗을 뿌리게 하소서. 가난한 이들과 지구를 희생시키면서 이득만을 추구하는 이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소서.
저희가 하느님의 영원한 빛으로 나아가는 여정에서 모든 것의 가치를 발견하고 경외로 가득 차 바라보며 모든 피조물과 깊은 일치를 이루고 있음을 깨닫도록 저희를 가르쳐 주소서. 하느님, 날마다 저희와 함께 해주시니 감사하나이다. 비오니 정의와 사랑과 평화를 위한 투쟁에서 저희에게 힘을 주소서.